자, 23번 봐봐. 자, 23번을 보면은 지금 23번이 지금 2020년도 9월 문제죠. 자, 여기도 마찬가지로 어휘 문제지. 지금 여기도 어휘 문제. 여기도 어휘 문제니까 계속해서 했던 이야기는 뭐냐면은 실마리가 분명히 어쩐다 있다 그랬어. 그래서 분명히 여기 빈칸 문장을 먼저 읽고 난 다음에 어떤 단어가 들어가야 될 건가 먼저 생각을 해보고 문제 한번 풀어보십시오. 자, 지금 23번 한번 풀어보십시오. 자, 가보자. 일단 그 마지막 문장이 뭐가 있냐면 clearly라고 분명히 명백하게 이렇게 나와 있잖아. 예? 분명하게. 그러니까 여기서는 다시 한번 어쩐다 강조를 하고 있잖아. 예? 다시 한번 강조를 하고 있기 때문에 이 문장이 어떻게 보면 뭐가 되겠어? 주제문이 된다는 이야기야. 그러잖아. 이 문장이 주제문이 된다는 이야기야. 뉴스 coverage. Coverage가 뭐야? 보도야, 보도. 뉴스 보도의 뭐? 이 말이지. 뉴스 보도의 뭐가 이 뉴스의 보도의 뭐? 1번 accuracy가 뭐야? 정확성. 정확성 당연히 있어야 되지. 뉴스 보도의 톤이 뭐야? 어조. 어조란 뜻이고 amount는 뉴스 보도의 양. 그 다음에 뉴스 보도의 근원, 원천. 그 다음에 뉴스 보도의 유형. 뭐 이런 이야기겠지. 뭐 다 어떻게 되면 답이 될 수 있는 상황은 만들어지지. 그러지? 마지막에서 한번 다시 해보자. 명백하게 뉴스 보도의 이것이 이, can make a big difference. 큰 차이를 만들 수 있다 그 말이야. 이? 큰 차이를 만들어내. In the perceived significance. Perceive란 단어가 뭐 인식하다 이 말이지. 근데 PP니까 인식되는 중요성. 뭔가를 인식하는 데 있어서 중요성에 큰 차이를 만든다. Of an issue among observers. 관찰자들, 이 관찰자들 사이에서 이 어떤 이슈가 되는 문제의 중요성을 인식하는 데 있어서 as they are exposed to the coverage. 그러니까 그 보도에 노출될 때 이 그들이, 여기서 그들은 뭐야? 관찰자들, 관찰자들이지. 다시 뉴스 보도에 뭐가 그들이 그 보도에 노출이 될 때 관찰자들 사이에서 문제의 중요성을 인식하는데 큰 차이를 만들다. 이?
다 말은 된다. 정확성도 말이 되고 어조도 되고 뉴스의 보도의 양, 또 뉴스의 원천이 어디서 근원이 되는가, 또 뉴스의 유형이 다 가능해. 근데 이제 뭐 읽어봐야 할 거 아니야. 여기는 읽다가 지금 첫 문장 보니까 9.11 테러 10주년 이 추모 이 terror attack 10주년이 어쩐다 다가오고 있어가지고 9.11 related media stories peak 정점을 찍으더라. 최고조가 되더라 그 말이야. 이 In the days immediately surrounding the anniversary date. 그러니까 그 주위에 이 추모일 바로 전후에 최고조까지 되더라 그 말이야. 그런 다음에 이 and then dropped off rapidly 급속도로 떨어져 버려. In the weeks 뭐 thereafter. 이 그러니까 지금 뭔 말이야? 추모가 있기 전까지는 최고조가 되다가 추모일이 지나면 이 thereafter 그 이후에는 어쨌다 급속하게 떨어지더라 그 말이지. 일단 그 이야기지. 그래가지고 자, survey라는 단어 밑줄 하나 되잖아. Survey가 뭐야? 조사가 이루어지더라 그 말이야. 시민들한테 이 기간 동안에 물어봤어. 이? 조사를 해봤다 이 말이야. 자, 이 문장을 이제 아, 그럼 이제 여기는 뭐야? 조사 내용이다 이 말이야. 조사 내용. 이? 자, 시민들한테 물어봐가지고 to choose two especially important event. 특히 중요한 두 가지 선택을 한번 해봐라. 이? From the past 70 years. 지난 70년 동안에 있었던 특히 중요한 사건에 대해서 두 가지를 한번 선택하라고 요청을 했다 이 말이야. 그래가지고 2 weeks prior to the anniversary. 그 추모일 2주 전, 이? 추모일 2주 이전에, prior to가 뭐뭐 이전에 그 말이죠. Before the media blitz. 여러분들 그 blitz가 뭐 집중 공세 뭐 이렇게 나와 있지. 그러니까 미디어가 집중되기 시작되기 전, 이 추모일 2주일 전에 응답자의 약 30%가 9.11을 언급하더라 그 말이야. 그러나 이제 그러나 as the anniversary drew closer. 자, 추모일이 점점 여러분들 drew란 단어가 이때는 뭐야? 다가오다 이 말이야. Drew란 단어가 다가가다. 이게 점점점 추모일에 다가갔다 이 말이야. 뭐야? 가까워졌다 그 말이겠지. 미디어의 treatment. 여러분, treatment가 뭔 뜻이야, 여기서는?
여기서 treatment를 뭐야? 위에 있는 단어로 바꿨습니다면 뭐야? 미디어 보도야. Coverage, coverage. 에? 여기서는 뭐 원래 취급, 뭐 대우, 치료, 뭐 치료법 이런 게 아니라 여기서는 보도야, 보도. 에? 미디어 보도가 intensify, intensify가 뭔 뜻이야? 증가하다 그 말이야. 에? Intensify, 에? 증가했다 이 말이야. 자, 미디어 보도가 증가함에 따라 survey respondent, 더 응답자들 중에 start identifying 9.11 increased numbers. 자, 9.11을 선택한 응답자가 더 많아졌다 이 말이야. 그래가지고 65%까지 올라가더라 그 말이야. 2 weeks later도 그러다가 2주가 지났어. 2주가 지나니까 after reportage had decreased to earlier level. 그랬더니 2주 후에는 이전의 수준으로 어쩐다? 줄어들자. 에? 뭐가? Reportage라는 단어가 뭐야? 이것도 보도야, 보도. 에? 보도가 에? 그러니까 지금 뭐가 나왔어? 아까쯤에 coverage, reportage, treatment 이게 다 보도 이야기하고 있잖아. 보도. 에? 보도가 2주 후에 이전 수준으로 줄어들자. 뭔 말인지 알겠지? 9.11에 가까워 2주 전에는 30%. 그 다음에 9.11이 더 가까워지니까 보도에 뭐가 늘었어? 횟수가 늘었을 거 아니야. 그만큼 이제 9.11에 대해서 이제 여러 방송회사에서 어쩐다 이제 막 집중적으로 어쩐다 보도를 했을 게 아니야. 그러다 보니까 9.11이 다가가니까 엄청나게 어쩐다 관심도가 증가했다 이 이야기야. 그런데 이제 9.11이 지나가니까 그 보도 횟수가 점점점 어째 줄어든다 이 말이야. 줄어드니까 예전처럼 다시 어째 돌아가고 있다. 지금 그 말 아니야. 예? Once again, only about 30% of the participants. 이제 다시 한번 참가자의 약 30%만이 이 placed. 여기서 placed는 뭐야? Identify 또는 choose. 선택하더라 이 말이야. It 그것을. 그것이 뭐야? 9.11이지. 이 among the two especially important events of the past 7 years. 자, 참가자의 약 30%만이 지난 70년 동안에 특히 중요한 두 사건으로 선택을 하더라 그 말이야. 그러니까 지금 제일 중요한 건 결국에 뭐야? 보도의
양.
양이지, 양. 이 보도의 양이 얼마만큼 되냐. 그러니까 여러분들, 우리나라 같은 경우도 대선 있잖아. 대선. 대선 있으면 지금 대선 보도하냐 안 하냐? 지금 안 하잖아. 이 5월달에 지금 대선이 있었잖아. 그러지? 근데 그 전에는 엄청나게 대선에 관련된 보도가 하다가 그 다음에는 안 하니까 그만큼 먼저 뚝 떨어져 버린다는 이야기지. 그러니까 여기는 당연히 뭐가 되겠어? 명백하게 뉴스 보도에 뭐가 돼? 양이 되겠지, 양. 예? 그리고 여기서는 어떤 문제가 만약에 내신이 된다면은 대처, 바꿀 수 있는 단어들로 어쩐다? 이러한 단어들이 지금 많이 나와 있다 이 말이야, 이 문장에는. 그럼 여기서는 제목을 어떤 걸로 할까?
뉴스 보도의 양이
그냥 뉴스 보도의 양이 어떤 문제를 인식하는데 중요한 뭐 역할을 하더라. 이게 이 글의 전체적인 맥락이야. 근데 제목일 때는 어떤 식으로 해야 돼? 무엇이 사람의 인식의 중요성에 영향을 미치는가? 뭐 이런 식으로도 어쩔 수 있어. 나올 수 있다는 이야기지. 이? 제목이. 자, 일단 제일 첫 번째 문장을 봐봐. 첫 번째 문장 문법적인 이야기 하나 할게요. 첫 번째 문장에 9.11 related media stories peaked, peaked 밑줄. 그 다음에 끝에 쪽에 and then dropped, peaked, dropped. 이게 뭐야? 병렬 구조. 과거, 과거형으로 병렬 구조 되어 있다 그 말이야. 그러지? 그 다음에 surveys that, 여기 that이 이? 여기는 주격 관계 대명사 that were 또는 which were가 어떻게 돼 있어? 생략되어 있다. 왜? conducted라는 단어가 이 뒤에서 survey라는 단어를 수식하고 있기 때문에 이 주격 관계 대명사하고 비동사가 생략되어 있고 여기서 surveys가 주어고 asked가 동사고, 그러지? asked가 동사고 ask 다음에 목적 다음에 뭐가 나왔어? to부정사가 나왔다는 거, 그것도 또 하나 알아두세요. to부정사 나왔다라는 거. 그 다음에 그 다음 문장에서는 알아야 될 게 named 하나 밑줄 그어서 named. 30% of respondent named. Named라는 단어가 이때는 뭐예요? 언급하다 그 말이야. 언급하다. 예? 여기서 were named라고 쓰면 안 된다라는 것도 알아놔. 예? 알겠지? Were named라는 단어 자체가 언급하다 이런 뜻이 되니까.
그 다음에 but 문장에서 저기 아까쯤에 the media treatment I intensify, intensify라고 그 다음에 survey respondent started identifying 다 같은 개념이다 이 말이야. 같은 개념이야. 그것들의 뜻들이. 그 다음에 2 weeks later though 여기가 문장 삽입 문제로 나올 수 있는 파트가 된다. 이 문장 삽입 문제로도 가능한 문제다라는 거. 이 정도만 알고 23번은 넘어갑시다. 23번.